안녕하세요. SecurityReader 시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접근 통제의 정책 유형 중에 하나인 MAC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MAC은 대표적인 접근 통제 유형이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C은 객체에는 보안 등급을 부여하고 주체에는 인가 등급을 부여하는 접근 권한 보안 정책입니다. 좀 어렵나요? 결국은 이 주체가 비밀 취급 인가를 받게 되고 이 인가에 따라서 접근 규칙이 발생해서 이 객체의 민감도 레벨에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Top Security까지 접근이 가능한 인원은 모든 1부터 5까지 전부 가능하지만 secret 레벨만 가능한 인원은 secret부터 그 이하까지만 가능합니다. Confidential도 마찬가지죠. Confidential도 그 이하만 가능하고 본인 권한 이상의 권한 접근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주체와 객체가 부과된 보안 레이블 기반으로 접근 통제를 수행하며 관리자만이 이 정보 자원에 대해서 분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관리자가 전부 이런 누구는 top secret, 누구는 secret, 누구는 confidential로 직접 분류가 가능하죠. 이런 각체에 있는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MAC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등급의 주체는 하위 등급의 객체의 read가 가능하다. 한마디로 장군은 일반 병사의 정보를 볼 수 있지만 일반 병사는 장군이 접근 가능한 정보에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또 이제 write 권한은 하위 등급의 주체는 상위 등급의 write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보고를 위해서 아래에 있는 병사가 장군에게 정보를 보낼 수는 있다는 거죠. MAC의 경우에는 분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규칙 기반 방식이 있고 관계 기반 방식이 있는데 규칙 기반에는 자동화된 강제 시행 정책을 따라서 만드는 multi level policy 정책과 타깃 집합이 다른 타깃들과 분리된 이름의 범주를 이용해서 이런 분류를 나눠서 처리하는 CBP, Component Based Policy 방식이 존재합니다. 또한 관계 기반 방식으로는 객체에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 관리자가 직접 통제하는 방식도 존재합니다. 이건 관리자가 전부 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MAC은 저희가 막 상용화 정책으로 하는 DAC와 함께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군대 같은 곳에서 많이 쓰이겠죠. 군대 같이 명확하게 등급이 있고 그에 따른 접근이 가능할 때 효율적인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퀴즈를 통해서 MAC에 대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AC의 일반적인 보안 등급으로서 CEO와 같이 가장 높은 수준, 아까 기억나시나요? 가장 높은 수준 보안 등급은 무엇일까요? 가장 높다. 뭔가 딱 연상되는 단어가 있으신가요? 예.
바로 top secret입니다. 1급 비밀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top secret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할 수 있는 핵심 인원만 접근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MAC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